자, 삼십 번 갈게요. 에이비씨의 각 네모에서 문맥에 맞게 알맞은 낱말을 고르는 문제죠. 일단 우리가 에이비씨에 나온 여섯 개의 어휘를 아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글의 전체 흐름을 좀 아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전체 흐름에 따라서 그 어휘를 어, 예측할 수 있는, 추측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길러야 되는 거죠. 자, 가봅시다. 자, 첫 번째, 알렉산더 Great 하면 알렉산더 대왕이죠. 우리가 the Great라는 표현은 예, 큰 대자처럼 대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세종대왕이죠. 우리가 그냥 King 세종이 아니고 드레, 아, the Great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죠? 그래서 알렉산더 the Great, 알렉산더 대왕이 had a primary passion을 가졌답니다. 그래서 had 가졌는데 뭘 가졌다? Primary passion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primary의 의미는 주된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주된 또는 주요한. 그래서 주요한 passion, 열정, 감정이죠. 그걸 가지고 있었답니다. As a young man. 어, 어린 man으로서, 그죠? 남자로서. 자, 그리고 대시가 부연 설명이래. 다시 말하면 이 부연 설명은 앞에 있는 primary passion을 얘기할게요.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었냐, 어떤 열정을 가지고 있었냐니까 an intense dislike입니다. Intense 하면 강렬한, 극심한 의미죠. 그래서 아주 극심한 그러한 뭐다? Dislike, 싫어함이죠. 싫어함을 갖고 있답니다. 누구에 대한 싫어함입니까? For his father, King Philip입니다. 그의 아빠, 아버지 필립 왕이죠. 그죠? King 필립에 대해서 아주 싫어함을 가지고 있은 거죠. 자, 계속 갈게요. 그는 hated, 싫어했습니다. 뭘 싫어했죠? 그 필립의 cautious style을 싫어한 거예요. Of ruling. 자, 첫 번째, 어, 세 가지 나오는데, 뭘, 첫 번째 뭘 싫어했냐니까, 필립의 cautious 하면 어떤 의미죠? 어, 아주 주의 깊은. 그래서 우리가 가끔 공사장 진행할 때 뭡니까? Caution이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주의라는 의미죠. 그래서 아주 주의 깊은 스타일입니다. Of ruling 하면 rule이 통치하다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통치의 스타일인데 아주 cautious, 아주 조심스러운 그런 스타일. 첫째, 이걸 싫어하고 두 번째가 뭡니까? His drinking, 그의 술 마시는 걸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음주를 싫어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뭘 싫어합니까? 그의 사랑을 싫어하는데 뭐에 대한 사랑이냐면 other waste, 다른 waste에 s가 붙은 걸 보니까 명사처럼 써있다, 그죠? 즉 낭비거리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이 당시에 알렉산더가 뭘 좋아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다른 그런 낭비거리들을 사랑하는 걸 싫어하는 거지. Of time, 시간의 낭비거리, 시간을 낭비하는 것들이죠. 지금 뭐 여러분들 보면 휴대폰 게임이나 PC 게임 같은 것들 아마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누가 알렉산더가 싫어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앞부분에서 이 글은 알렉산더가 그의 아버지인 필립 왕을 싫어한다는 얘기가 주된 내용이죠.